그 야채 효소에 대한 말씀을 아까 했는데, 예, 우리 사회에 지금 야채 스프를 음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예, 말씀, 예.
마침 야채 스프를 끓여서 가지고 오셨는데, 어, 야채 스프는 지금 여러 가지 그 질병을 가진 분들, 그 암이라든가 알레르기라든가 또는 만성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예, 뭐 일본, 한국 이 두 나라에 특히 이렇게, 예, 대중들 사이에서 그 많이 그 이렇게 쓰여지고 있는데요. 이건 일본의 어떤 그 민간의학자입니다. 다데이시라고 하는 분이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에 에, 자기 그 형들이 에, 암 때문에 이제 희생이 됐는데 본인도 또 암에 걸렸어요.
어, 어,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본, 본인이 아, 내가 내 힘으로 좀 나아봐야 되겠다라고 시작한 게 이제 야채스프인데, 무하고 무청하고 당근, 표고버섯, 그리고 우엉 이 다섯 가지 소재를 가지고 이제 끓여서 음, 우리가 흔히 쉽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아, 특별히 그 면역력 증강에 이제 좋다는 것입니다. 에, 그 일본에서는 야채 스프 신드롬이라고 그래갖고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아주 사회적으로 굉장히 이 뭐 논쟁이 뜨거웠던 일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의사들 사이에 이 야채 스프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연구를 해서 거기다 뭐 생강이나 뭐 양파나 또는 연뿌리 같은 것을 추가해가지고 야채 스프를 더, 더 이렇게 전문적으로 연구해서 환자들에게 쓰는 그런 의사들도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한번 드셔볼까요?
마셔볼까요?
예.
먹어볼까요?
예.
여기다 선생님 무, 무청, 표고버섯, 당근,
당근, 우엉.
당근.
우엉 이렇게 해놓고 간은 전혀 안 하나요?
예. 안, 안 합니다.
네.
음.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지금 끓- 끓여봤는데요.
근데 일단 차갑지 않아요?
드셔보시죠.
스프라기보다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냥 차.
근데 뭐, 솔직히 밋밋하니 좀 간 좀 해서 먹어야지.
제가 딱 맛을 말씀드리면 그 소고기 뭇국 있죠?
음. 예.
맛있죠?
네, 딱 그 맛인데요.
그래?
네.
참, 이렇게 사람이 이, 입맛이 이렇게 서로 다르니.
약간 달짝지근하기도 하고.
나는 여기다, 나는 여기다 좀
아, 저도 솔, 저도 솔직히 이상해요. 좀, 예,
소고기
더,
냉랭.
뭇국.
응, 전 괜찮은데.
간을 좀 더 하면 안 될까요?
예.
<laughs>
뭐 간을 조금 더 한들로 뭐 누가 그걸 말리겠습니까만,
근데 이거 왜 간도 안 했는데 소금이 떨어졌나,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조금 역겹는데, 저, 역시.
음. 우리가 뭐 이렇게 뭐 차와 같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초차.
어.
만들기가 네, 쉬워요, 근데.
차에다가 뭐 이렇게 소금을 치어서 먹는 분은 거의 안 계시죠.
예, 예.
근데 이, 이게 그렇게 좋, 좋, 좋다는 거죠.
그게 이것에 대한 연구 성과들이 한국에는 의사들 사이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에서는 뭐 여러 이렇게 생명공학 연구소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걸 연구한 이제 그런 내용들만
아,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야채 수업을.
야채 스프를 먹음으로 인해서 그 면역세포, 어, 그 면역력이, 예,
면역력? 어, 암에 좋다고.
어.
예.
암 말고는 또 어디에서도 가요?
아, 뭐 알레르기라든가 뭐 모든 질환이 면역력과 관계되기 때문에 무슨 병에 특별히 좋다고 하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이렇게 우리의 건강력이라든가 그 면역력을 항진시키는데 도움이.
네.